신선하고 맛있는 제철 농산물 엄선해 맛볼 수 있는 해마루 프리미엄 황토 멜론인데요. 게르마늄과 미네랄 함량이 높은 멜론의 성지고창 풍부한 황토에서 해풍을 맞고 긴 일조량으로 고당도와 진한 머스크향으로 지주식 재배로 햇빛과 더욱 가까이 긴 일조량으로 더욱 달달하고 쉽게 무르지 않는 고밀도 조직이랍니다. 촘촘한 메론 네트와 무늬가 꼭지까지 올라온 고품질 메론으로 한입 베어물며 입안 가득 퍼지는 진한 머스크향과 풍부한 과즙, 고당도로 매력적인 맛이랍니다. 후숙 후에도 단단한 밀도로 흐물거리지 않고 껍질 가까이까지 달디 단끝맛과 혀끝에서 사르르 녹는 달콤한 맛이랍니다. 수확 시에는 14브릭스, 2, 3일 상온 후숙에는 18브릭스 이상의 당도로 고급스러운 해마루 메론 전용 박스에 안전하게 배송해주지요. 칼륨, 비타민C, 카로틴이 풍부해 건강에도 좋은 해마루 프리미엄 황토 멜론 추천합니다.